예, 반갑습니다. 김구라입니다. 아, 이 영상을 뭐 보시게 될 분들은 아마 이제 락팬이실 거예요. 제가 올해 저 불꽃 밴드라는 그 프로그램을 했었는데, 제가 원래 이제 그 밴드 음악도 좋아합니다만 다시 한번 느꼈어요. 역시 아, 공연장에서의 음악은 뭐 다른 여러 장르의 음악이 있습니다만 밴드 음악이 최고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. 점점 그 많은 분들이 이제 그 밴드 음악의 매력에 저는 충분히 뭐 빠지실 거라고 보고, 이제 밴드 음악 장르 하나 남았어요.
네.
예, 그 중에서도 진짜 이 헤비메탈 장르 참 진짜 해외에서는 사실 진짜 정말로 평가도 많이 받고 팬도 많은데, 우리 마하트마가 이번에 정규 자 Reason for Silence의 사 집 앨범이 돌아왔습니다.
네네.
예, 그래서 다 이제 수록곡이 영어고요. 그리고 이제 한 곡, 아, 어, 로스트 페이스가 이게 이제 한글.
네, 맞습니다. 네.
예, 그래요. 그래서 저보다 나이 한 살 어린 동생인데 헤비메탈 지금 몇 년 한 거죠? 한 삼십 년 했나?
네, 삼십 년 했습니다.
어, 그러니까요. 예, 그래서 어, 이렇게 음악에 대한 어떤 열정으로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.